뭐 2시간에서 3시간이면 다 읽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음,
저는 주민들이 이제는 재밌게 봐주시는 거, 그리고 금천이 이렇게 변했구나.
네, 음,
이게 정말 가랑비 옷 젖듯이 아니면은 정말 아침 이슬에 바지 가랑이 젖듯이 그렇게 서서히 서서히 변해가니까 3년 만에 이런 변화가 나타나는구나.
네, 음,
알아주시는 게 제일 고맙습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일을 했네. 응? 변화의 핵심은 결국 세 가지인데요.
네.
하나는 구청이 바뀌었네, 많이.
아, 구청이, 예,
이게 가장, 구청이 많이 바뀌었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지역 주민들이 지역 일에 대해서 더 적극적이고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들이 많아졌네.
어,
예, 그리고 주민 참여와 그리고 주민들 스스로 자치 역량이 많이 커가고 있네.
예, 예, 예,
이게 이제 크게 보면 두 번째고요.
예,
세 번째는 개발 안 하는 줄 알았더니 2년 동안 열심히 해서 개발도 다 했네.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알아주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맙고, 예, 개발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잘 이해하지 못하고 민주당이기 때문에 개발 안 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셨었는데, 저희가 군부대 개발이나 뭐 대한전선의 병원 유치 관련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씩 알려지면서 이게 개발이라고 하는 것이 겉으로 이렇게 나타날 때는 그 밑바닥에서 한 1, 2년 고생을 많이 해야 그런 게 나타난다.
음, 음,
그래서 숨어서 고생했던 부분을 인정해 주시는 게 굉장히 고맙죠.
음, 예.
예.
구청이 바뀌었다는 것은 뭘 말하는 겁니까?
저는 이제 이 공무원 사회가 아무래도 실적 중심으로 가잖아요.
예,
근데 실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실 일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훨씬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음,
과정이 정상화되고 제대로 돼야, 그래야 실적이든 성과든 나온다라고 하는 거고, 과정을 바꾸기 위해서 한 3년 정도 애를 쓴 거죠.
음, 음, 음,
그건 뭐, 딴 데서 얘기했지만 칸막이를 없애는 거, 그 다음에 발로 뛰는 거, 현장에서 답을 찾아라.
음, 음,
그 다음에 수요자 중심의 눈높이에서 일을 하는 거. 이 세 가지가 결국 핵심이거든요.
예,
이 세 가지를 하기 위해서 사실 구청 직원들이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고, 현장에서 주민들하고 더 많이 만났고, 그리고 그에 맞게 사업 계획도 짤 수 있는 능력이 커졌고, 그러다 보니까 구청 주민들이 구청 직원들이 주민들하고 소통하는 게 많아진 거죠.
예, 네,
옛날에는 뭐 구청장한테 바로 민원이 오고 뭐 그렇게 됐었는데 이제 그런 거는 점점 줄어들고 구청 직원들이 그거를 주민들과 같이 풀어가는 걸로 그렇게 많이 바뀌었다는 게 주민들이 보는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 노력한 거를 그러니까 다 같이 노력을 지난 3년 동안 많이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민선 4기에 비하면 다 열심히 일을 했어요.
네,
근데 내 과거보다 열심히 일했는데 난 승진 못했어. 이런 불만이야 다 있을 수 있죠.
네,
근데 저는 인사 전체에 대해서는 뭐 인사에 관한 청렴도를 높이는 거는 정말 최선의 노력을 했고, 적어도 제가 관여되는 한에서는 돈으로 승진하는 일은 없었다. 이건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직원들이 일을 열심히 하게 되겠죠. 두 번째는 어렵긴 하지만 어쨌든 직원들하고 얘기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음,
뭐 오후에 데이트도 직원들과 하고, 그다음에 뭐 과장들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팀장이나 직원들도 와서 같이 보고를 할 수 있게 하고, 그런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구청장이 갖고 있는 생각과 우리 직원들이 갖고 있는 생각, 특히 간부 직원과 그 밑에 7, 8, 9급 직원들이 갖고 있는 생각의 편차를 줄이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쭉 해왔고요.
음, 음,
그런 과정에서 결국 직원들 스스로 변한 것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정말 기뻐하는 상은 그런 상들입니다. 최근에 서울시에서 아파트 공동체 사업으로 25개 구에 신청을 받았어요. 아파트 단지별로 공동체 활성화에 성공한대. 그래갖고 쭉 신청을 받아서 한 40몇 개의 아파트 단지가 신청을 했고, 그리고 그 중에 8개가 이제 가서 PPT를 했어요.
네,
근데 저희 구가 대상을 받았습니다. 물론 부상도 하나도 없고 상금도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음, <laughs>
근데 제가 그걸 자랑스러워하는 거는 어쨌든 어려운 단지에서 주민들이 스스로 옥상 텃밭을 만들고 거기서 도시농업을 해서 거기서 나온 배추를 가지고 그 아파트 단지 어려우신 분들한테 김장을 담궈서 배달해주고, 마을 안에서 한 단지 안에서 도시농업을 하고 그것이 지역의 어려우신 분들에게 순환되는 선순환 시스템을 만든 겁니다. 저는 사실은 제가 받은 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저는 정말 자랑스러운 상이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지금 말씀하신 매니페스토는 제가 어쨌든 국민들에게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약속한 걸 지키는 게 중요한 거고, 그래서 그것도 뭐 굉장히 의미 있고 보람 있게 생각합니다. 단지 이제 작년에 우리가 구청 생긴 이래로 문화 분야에서 인센티브에서 상 받은 게 작년이 처음이에요. <laughs> 그동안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어서.
음.
근데 예, 그래서 이게 대상을 받았는데 저는 대상을 충분히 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금천 이미지하고 이게 잘 안 떠오지.
왜냐하면 어떤 문화와 관련해서는 주민들이 문화의 대상에서 문화의 주체로 바뀌었다는 점에서는 저는 이건 대상 줄만 한 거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저희가 뭐 구민 하모니 오케스트라 이런 건 뭐 한 1,400명 정도가 오케스트라를 할 수 있는 그런 건 서울의 어느 구도 못합니다.
1,400명이.
예. 그래서 이게 8살부터 70살까지 어르신들이 자기가 악기를 배우고 이거를 한 서너 달 같이 연습을 해서 이걸 오케스트라 한다? 이거는 쉽지 않습니다. 스스로 축제의 주인이 되는 거죠. 와서 그냥 가수들 노래하는 거 듣고 같이 박수 치는 게 아니라 정말 한 단계 이렇게 바꿔나가는 과정이었는데 저희가 3회를 했잖아요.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냐면 저희가 초등학교 이 오케스트라가 5개가 생겼습니다. 이걸 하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 동네 오케스트라 초등학교 한 30, 40명 하는 게 있고요. 뭐 독산초등학교, 백산초등학교, 뭐 금산초등학교, 또 그다음에 이런 이 초등학교 오케스트라가 쫙 생긴 거죠. 1, 2년 사이에. 그러면서 학생들이 오케스트라만 생기는 게 아니라 몇몇 학교가 전 학년한테 악기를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학생 전체한테.
음.
그래서 의무적으로 학년별로 뭐 3학년 때는 뭐 오카리나, 4학년 때는 뭐 이렇게 해갖고 하모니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악기를 의무적으로 배우게 합니다. 저는 이런 문화적 감성이나 감수성을 키워나가는 게 이 구민하모니 오케스트라가 중요한 계기가 됐다고 생각해요. 그런 면에서 저는 뭐 문화부 인센티브 종합평가에서 최우수상을 받는 건 당연하다. 뭐 다른 아트캠프나 이런 사업도 있지만 그게 제일 크고요.
네.
가산 디지털 단지는 사실은 이제 새로운 단계로 좀 접어들고 있어요. 이게 배경 설명이 좀 필요한데요. 제1기는 대한민국 수출을 이끌었던 경공업 중심의 단계입니다.
네.
이게 70년대 말까지예요.
네.
많이 할 때는 대한민국 수출의 30%까지 했습니다. 여기서. 그러다 중화공업 정책하면서 80년대 이후로 이게 완전히 침체되기 시작했어요. 내리막길로 내려갔습니다.
네. 네.
이게 황폐화됐어요. 이게 2단계에서 거의 죽어가고 있다가 3단계에서 이제 97년 이후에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하는 것이 생기면서 민간 중심의 개발이 이루어진 거예요.
네. 음,
그럼 민간 중심의 개발이 아파트형 공장을 여기에 70개를 만드는 동안 관에서 별로 한 게 없습니다.
음,
저희가 들어서면서 사실은 4단계로 이제 접어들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는 민과 관이 다시 힘을 합쳐서 살려야 될 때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뭐 거기에 무슨 뭐 교통이나 문화나 이런 인프라를 까는 건 뭐 서울시랑 G밸리 발전 협의회라고 하는 걸 만들어서 서울시랑 같이 쭉 작업을 해왔고, 실제로 성과도 있죠.
음,
예를 들면 뭐 서부간선도로를 지하하는 건 올해 하반기에 착공하게, 지금 최종적으로 착공하겠다고 하는 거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진입로도 만들고 교통편을 개선시키는 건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뭐 찾아가는 음악회 통해서 문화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 안에 이제 패션 지원센터나 뭐 기업 지원 공간도 별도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한 단계 올라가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구청에서도 처음으로 디지털 단지 종합발전계획이라는 걸 처음 짰다는 거예요.
음,
작년에. 그래서 저희가 이걸 짜니까 이게 디지털 단지를 관리하는 산업단지 공단에서도 이대로 안 되겠다 그래갖고 구조 고도화 계획을 짜기 시작했어요.
음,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경부에서 9월달인가 10월달, 지지난주에 발표했나 보네요. 가산 디지털 단지 3단지를 구조 고도화 계획을 하는 걸로 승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민과 관이 디지털 단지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만들어진 거고요.
음,
그래서 한겨레 신문에도 나왔지만은요, 저희는 마을공동체 사업을 10개 동에 획일적으로 하지는 않습니다.
음,
각 동이 자기가 갖고 있는 특성들을 최대한 살려서 특화된 사업들을 하도록 얘기를 하고요. 저희가 이제 아까 얘기한 통통날간이나 뭐 교육사업이나 이게 다 교육사업 같은 경우에 이제 소개된 것처럼 평화샘 프로젝트 이런 건 평화마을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마을과 학교가 같이 폭력을 없애가는 거거든요. 청소년 폭력을.
음,
학교는 학교 담장 밖으로 나와서 청소년이 폭력하면 학교 문제가 아니에요. 네?
음,
그리고 청소년들이 학교 밖에서 그렇게 되는 순간 이건 경찰 문제가 되어버려요. 그래서 사실 이거를 어쨌든 마을이 같이 끌어안고 가야 되는 것, 그런 문제도 마찬가지고, 평화마을 프로젝트도 뭐 시흥 5동 같은 경우는 뉴타운 지역인데 아주 오래된 낡은 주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골목의 가장 제일 끝에 막다른 골목에서 쓰레기들이 산더미 있던 것들을 치우고 그 동네 할머니들이 이제 거기에 도시농업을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가서 담장 벽화를 그려줬어요. 옆 골목에서 보고 야 좋다 우리도 해주라 그래갖고 옆 골목으로 그걸 키웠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야 골목만 하지 말고 광장까지 가자 그래갖고 암타부는 광장이라고 하는 이 동네에 조금 큰 길을 암탉광장으로 해서 거기를 갖고 나가기 시작한 거고요. 이 할머니들이 일하다 보니까 재밌으니까 안 되겠다. 우리끼리 마을기업 만들자 그래갖고 민들레 워커라고 하는 마을기업을 만들어간 겁니다. 저는 암탉 우는 마을로부터 시작해서 암탉광장으로 민들레 워커로 가는 게 주민들이 스스로 커가는 힘이라고 보고요. 어떤 데는 에너지를 중심으로 해서 에너지 마을을 만들기도 하고, 시흥3동 같은 경우는 이웃과 이웃이 돌보는 마을 이런 걸 컨셉으로 해서 두레 주택이라고 하는 거를 주민들이 제안하고 우리가 도와주는 겁니다.
음,
예를 들면 반지하 공간에 살고 있는 어르신들이 많아요. 습기도 많이 차고 마음도 아프고 이 사람들 보면 건강도 나쁘고 돈은 없고 40만 원을 기초생활 수급비로 받으면 그중에 월세로 20만 원을 내야 됩니다. 나머지 돈 갖고 살 수가 없어요. 기초생활 보장비를 받아도. 그래서 이런 분들을 지상으로 좀 끌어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고맙게도 제가 그런 제안을 하기도 전에 그 지역에 휴먼타운을 만들어 가시는 분들이 야, 그런 거를 좀 하자고 제안을 해주셨고, 제가 서울시에 그걸 제안을 했고 서울시가 아, 그러면 만들어봐라. 그래서 두레주택을 만들 수 있는 돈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거기는 스스로 자기들끼리 돌보아 가는, 그래서 통통나래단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이웃과 이웃이 돌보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마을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마을 공동체가 뭐 성미산 마을이니 무슨 뭐 성북구의 장수마을 이거 획일적으로 해서 될 일이 아니다.
음,
각자 마을에 주민들이 할 수 있는 만큼 그 단계를 거쳐서 이게 옮겨가는 거지, 마치 위에서 마을 공동체 이런 거야 큰 그림 그려가지고 덮어 씌운다고 그런 마을 공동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주민들이 할 수 있는 수준과 자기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로부터 시작해라. 그러면 도와줄게. 저는 그렇게 가야 마을 공동체가 10년, 20년을 가고 지속 가능성이라는 게 생기지, 성미산 가니까 좋으니까 성미산처럼 해봐라. 이거는 안 되는 일입니다. 마을 공동체야말로 주민 스스로 만들어가는 사업이고요. 주민 스스로 크는 사업입니다. 저는 그래서 각각의 동과 각각의 동 안에 있는 골목마다 당신들이 하고 싶은 일을 자꾸자꾸 제안해라. 그래서 저희는 공모 사업을 적은 액수지만 많이 합니다. 저는 선거 결과에 대해서 아무도 장담을 못하지만 제가 정말 출마를 다시 해서 재선을 하게 되면 뭐 고마운 일이고 정말 최경의 선거에서 떨어질 수도 있죠.
네, 네,
선거라는 건 정말 어떤 가능성도 있는 거니까. 저는 4년들을 주민들하고 함께 일하는 것, 그리고 직원들하고 함께 일하는 걸로 정말 행복하고요.
네,
그리고 직원들이 그만큼 많이 변해서 많은 경험을 하게 해줬고 저도 많이 배웠고 직원들도 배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런 배움들이 헛되지 않다.
음,
그게 선거로 지고 이긴 걸로 이 변화가 완전히 가려지진 않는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건 청와대에서 일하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네,
청와대에서야 뭐 열심히 해도 한번 날아가면 이게 되돌이키 없이 대못 박는다고 해도 쉽게 빠져서 날아가 버리지만, 저는 사람을 중심으로 만들어낸, 바닥에서 만들어낸 사업들인 변해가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절대로 뒤로 돌아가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구정만족도 조사를 해본 적은 한 번도 없고요.
네,
사회조사를 하긴 합니다.
네,
2년에 한 번씩 사회조사를 하기로 해서 뭐 지역 주민들의 요구와 필요와 이런 것들을 이제 객관적으로 보려고 하는데, 구정 만족도를 한 번 다 평가했었죠. 리서치 뷰에서 굉장히 바닥을 전부 길대고 저도 뭐 굉장히 낮은 점수를 받은 것도 사실이고요.
음, 음, 네,
저는 막상 선거 때가 되면서 변화라고 하는 것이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네,
두 번째는 민주당이 지지도가 없긴 하지만, 그렇지만 저는 모든 정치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두 개의 정당이 서로 경쟁해가면서 국민들의 삶을 개선해 나가는 것이지, 아무리 좋은 선의를 가진 정당도 혼자서는 국민들을 위한 정치를 할 수가 없다.
음,
어떤 선의를 가져도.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국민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것이 두 개 정당이 되고 세 개 정당이 되고 정말 야권이 분열된다면 그건 국민들에게는 정말 죄송한 일이죠. 국민들의 희망을 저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민주당과 안철수 측이든 뭐 이렇게 해서 사실은 국가와 국민을 생각한다면 저는 어떤 식으로든 하나로 힘을 합치는 것이 필요하고, 그렇게 해야 간신히 경쟁하는 정당 구도를 만들 수 있고, 그래야 국민들이 훨씬 좋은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금천의 주로 자랑할 만한 거는요, 금천 사람들입니다.
음,
금천은 서울의 다른 어떤 지역과는 다른 지역에 30년, 40년을 토백이로 살면서 지역에 애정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게 금천의 힘입니다.
음, 음,
저희가 마을 공동체를 다른 데보다 성미산이나 장수만 이런 데보다 늦게 시작했지만 정말 빠르게 이게 안착을 할 수 있는 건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음,
저는 금천 사람들이 금천에 가장 자랑할 만한 힘이고요. 그리고 그분들이 희망입니다. 병원 유치를 어쨌든 임기 안에 어떻게든지 확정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음,
두 번째는 저희들에게 생활체육 인프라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생활체육 인프라가 좀 부족해서 특히 수영장이 없어요. 이게 25만 인구에 수영장 2개 있는 데는 우리밖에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애들이 수영교육을 받으러 딴 동네로 갑니다. 초등학교 3학년들이.
음, 음,
그래서 그런 생활체육 인프라가 좀 필요하고요. 세 번째는 지역에 남아있는 갈등 사안들이 있습니다. 뉴타운 문제라든가 남부도로 사업소 문제라든가 이런 갈등 사안을 가능하면 좀 미루지 않고 뭔가 지방선거 전에 돌파구를 찾았으면 좋겠다. 이런 희망을 좀 갖고 있고요. 정말 제가 진심으로 하고 싶은 건 사무실에서 결재하지 않고 회의하지 않고 주민들하고 더 많이 만났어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그게 금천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3년 여러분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제가 부족함 때문에 여러 가지 혹여라도 마음 상하신 분들이 있으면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용서를 빌고 싶습니다. 분명한 것은 금천이 지난 3년 동안 변화하고 한 단계 도약하기 위한 몸부림을 쳐왔다는 것입니다. 군부대 개발을 비롯한 지역 개발, 마을 공동체 만들어가기, 그리고 교육에서 희망 찾아가기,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이 홀로 고통을 견뎌내는 그런 어려움을 없애내는 복지마을 만들기, 이 모든 일들에 주민 여러분들이 힘을 합쳐주셨습니다. 남은 임기 지역에서 어려운 사안들 잘 풀어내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하고 금천구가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금천에 산다는 것이 자부심이 될 수 있는 그런 금천구 만들어 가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힘을 보태주시고 희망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